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, 멘토님.
네, 네, 반갑습니다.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?
네. 네, 저 상아프론테크
매수가 비중은요?
삼만 육천팔백 원에 이십 퍼센트입니다.
아, 좀, 이 사신 이유가 있어요? 이 수소, 밸브?
아니, 그 뉴스, 한 이 주 전 뉴스를 봤는데, 그, 그 삼성 에스디아이 저기에서 미국에 공장 짓는다고 그래가지고, 그게 좀 순간에 좀 그 아침에 좀 많이 좀 오를 것 같아서 아침에 좀 시초가에 따라갔다가 그 뒤로 계속 쭉 밀려가지고 지금 너무 고민이 돼서 전화드렸습니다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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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이쪽은 그 상아프론테크가 움직이는 이유는 수소 관련 쪽으로 많이 움직여요. 수소 관련 밸브 쪽으로 많이 움직이거든요.
네네.
수소 모멘텀이 더 세요, 이 종목은.
네.
근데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했을 때 아까 얘기했잖아요.
네.
이게 아, 무슨 얘기냐면 이게 주기로 이렇게 올라가요. 주가라는 거는 그 주기에 에, 그 이 추세라고 얘기하거든요.
네.
이 추세가 어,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거냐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어요. 이게 올라갈 수 있는 예측을 할 수 있는 툴이 통계라고 얘기해요.
네.
근데 이 기술적 분석은 통계로 많이 봐요.
네네.
그러면 이 종목이 어, 고점에서 저점에 얼마 빠졌냐라는 거를 첫 번째 보는 위치를 파악할 때 써요.
네.
그러면 이게 칠만 팔천 원이면 거의 저점을 만드는 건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의 마이너스 때 저점을 만들어요.
네.
그러면 이 가격은 싼 가격이에요, 비싼 가격이에요?
네.
한번 봤을 때?
어, 그렇게 저기 뭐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습니다.
그쵸, 맞아요. 예. 그러니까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할 때 심리적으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하면 사람들이 물건 사야 안 사요?
네.
많이 사죠.
살 가능성이 많죠. 사고 싶죠.
많죠. 예. 그게 오십 퍼센트잖아요.
네.
오십 퍼센트 되면 사람들이 사요.
네네.
그래서 주가는 거의 저점을 만들 때 고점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 반등이 많이 들어와요.
네.
그러면 이 종목이 저점에서 어, 고점에서 저점에 지금 오십 퍼센트 언저리자거든, 언저리거든요.
네.
그러면 싼 가격이에요.
예, 예.
그러면 이게 이 주식이 올라갈 수 있는 건 모멘텀이라 그래 해요.
네.
그러면 어, 이게 주가가 싸기 때문에 누군가가 산다는 거죠.
네네네.
반값 할인을 하니까.
네.
그런데 이게 정말 오십 퍼센트의 가치를 하냐라고 하는 건 실적이에요.
네. 아, 네.
실적이 있냐 없냐 이제 이런 것들은 실적이 붙어요. 그래서 어, 올해 사이클은 업사이클이에요.
네.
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올라가 있는 종목보다 어, 올라와서 감을 저 꼭대기에 있는 따는 것보다 내 손에 닿았을 때 감 따는 게 되게 편하잖아요.
네. 네.
바로 그거예요.
네.
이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이 종목 좀 끌고 가는 전략.
네. 네.
잘 사셨어요. 사만 원까지 홀딩 저는 그렇게 봐요.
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그래서 사만 원 되면 연락 주세요.
네.
네, 성공하실 기원하고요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, 수고하십시오.
네, 고맙습니다.